해양경찰 창설 72년 만에 세 번째 여성 총경이 배출됐지만, 여전히 조직 내 여성 경찰관들의 승진 문턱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17일 해양경찰청이 공개한 여성경찰 현황 자료를 보면, 전체 경찰관 12,236명 중 여성 경찰관은 1,390명으로 비율은 11.4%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육아질병 등으로 인한 휴직자와 해외 파견과 교육 인원까지 고려하면 실제 재직 중인 여성 경찰관 수는 1,229명으로 더욱 낮아집니다. 해양경찰청은 올해까지 가용정원 대비 여성 경찰관 비율을 17.7%까지 확대할 방침이지만, 여전히 조직 내 유리천장은 두터운 상태입니다. 특히 경감 이상 간부급 경찰관 1,771명 중 여성은 88명으로 비율이 4.96%에 그칩니다. 여성 총경은 전체 83명 중 1명에 불과하며 경정, 경감 등의 비율도 낮습니다. 여성 경찰관 근무 환경도 승진의 걸림돌로 작용합니다. 해양경찰은 해상 근무가 많아 남성 위주의 조직 문화가 자리 잡고 있으며, 여성 경찰관이 근무할 수 있는 정원 자체가 제한적입니다. 실제로 해양경찰청이 운영하는 여성 경찰관 가용정원 대비 여경 비율은 17.7%로 전체 경찰관 비율보다 다소 높지만 승진에는 한계가 있습니다. 이에 지난 16일 해양경찰 역대 세 번째로 송영주 경정이 여성 총경으로 승진했습니다. 이는 여성 경찰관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사례로 평가됩니다. 하지만 여경들이 주요 보직을 맡아 경험을 쌓을 수 있게 육상 근무 외에도 해상 근무 기회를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김용진 해양경찰청장은 향후에도 우수한 여성 경찰관이 상위직으로 승진할 수 있게 기회를 확대해 나가겠다며 여성 경찰관의 경력 개발과 승진 기회 확대를 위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